사순 5주간 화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성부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에돔 지방을 피해 가려고 호르산을 떠나 홍해 쪽으로 돌아갔다. 길을 가는 동안 백성들은 참지 못하고 하느님과 모세에게 대들었다. 어쩌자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려내왔습니까? 이 광야에서 죽일 작정입니까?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습니다. 이 거친 음식은 이제 진저리가 납니다. 그러자 야훼께서는 백성에게 불뱀을 보내셨다. 불뱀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물어 죽이자 백성들은 마침내 모세에게 와서 간청하였다. 우리가 야훼와 당신께 대든 것은 잘못이었습니다. 뱀이 물러가게 야훼께 기도해 주십시오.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자 야훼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불뱀을 만들어 기둥에 달아놓고 뱀에게 물린 사람마다 그것을 쳐다보게 하여라. 그리하면 죽지 아니하리라. 모세는 구리로 뱀을 만들어 기둥에 달아놓았다. 뱀에게 물렸어도 그 구리뱀을 쳐다본 사람은 죽지 않았다. 시편 102편 1절에서 2절, 15절에서 22절입니다. 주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내 부르짖는 소리 당신께 이르게 하소서. 내가 곤경에 빠졌을 때 당신의 얼굴을 나에게서 들리지 마소서. 당신 이름 부를 때 귀를 기울이시고 빨리 대답하소서. 이방인들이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세상의 모든 왕들이 그 위엄을 두려워하리니 주께서 시온을 다시 일으키실 때 큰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이옵니다.
헐벗은 자의 소리를 들어주시며 애원하는 그 소리를 물리치지 않으시리니 새 백성이 하느님을 찬양하도록 오는 세대를 위하여 이것을 기록해 두어라. 주께서 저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셨다. 하늘에서 이 땅을 살펴보셨다. 갇힌 자들의 신음소리 들으시고 죽음으로 불리운 자들을 놓아주셨다. 주님의 명성 시온에 울려 퍼지고 그 찬미소리 예루살렘에 자자하리니 임금들마다 그 신하를 거느리고서 주님을 섬기러 모여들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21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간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찾다가 자기 죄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죽을 터이니 내가 가는 곳에는 오지 못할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유다인들은 이 사람이 자기가 가는 곳에 우리가 가지 못할 것이라고 하니 자살이라도 하겠다는 말인가 하고 중얼거렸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래에서 왔지만 나는 위에서 왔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 그래서 나는 너희가 자기 죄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죽으리라고 한 것이다. 만일 너희가 내가 그이라는 것을 믿지 않으면 그와 같이 죄에서 헤어나지 못한 채 죽고 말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요? 하고 그들이 묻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처음부터 내가 누구라는 것을 말하지 않았느냐? 나는 너희에 대해서 할 말도 많고 판단할 것도 많지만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기에 나도 그분에게서 들은 것을 그대로 이 세상에서 말할 뿐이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너희가 사람의 아들을 높이 들어올린 뒤에야 내가 누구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것만 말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나를 보내신 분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혼자 버려두시지는 않는다. 나는 언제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